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일어나셔서 위장이 불편하셨나요? 소화불량, 속 쓰림, 이런 증상들로 고생하신 적 있으시죠? 저도 그랬어요. 하지만 우리 주변에 흔한 양배추가 이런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양배추의 놀라운 효능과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우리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양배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배추는 십자화과 채소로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C와 K, 엽산, 그리고 항산화 물질인 글루코시놀레이트가 풍부해요. 이런 성분들이 우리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볼까요? 첫째, 소화기능 개선. 양배추에 함유된 식이섬유가 장 건강을 돕습니다. 둘째, 면역력 강화. 비타민C가 우리 몸의 방어 체계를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셋째, 뼈 건강. 비타민 K는 칼슘 흡수를 도와 뼈를 강화시킵니다. 넷째, 항암 효과. 글루코시놀레이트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하지만 양배추를 더욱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이 있답니다. 양배추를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 세 가지. 토마토와 올리브유를 곁들인 샐러드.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올리브유의 건강한 지방이 양배추의 항산화 성분 흡수를 돕습니다. 보리밥에 들기름, 고추장과 함께 싸먹기. 보리의 식이섬유, 들기름의 오메가 삼 지방산, 고추장의 캡사이신이 시너지 효과를 내요. 당근, 요구르트와 함께 갈아 마시기. 당근의 베타카로틴, 요구르트의 프로바이오틱스가 양배추의 효능을 높여줍니다. 이렇게 양배추를 다양하게 활용하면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어요. 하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니 필요하다면 전문가와 상담해 보세요. 건강한 식습관으로 더 활기찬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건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널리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백세 건강의 지름길입니다. 감사합니다.